네, 여보세요? 성현쌤! 어, 또 무슨 일이에요? 어, 정말. 아우, 머리야. 아우, 골치가 아파 죽겠네.
왜 무슨 일이세요?
머리가 아파 죽겠어요.
어떻게 약이라도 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약은 됐고, 흑느타리 버섯 한 송이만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.
흑느타리? 흑느타리 어디서 구하지? 제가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어디 있을까? 저기요! 혹시 흑느타리 버섯 못 보셨어요? 흑느타리 버섯 못 보셨어요? 국장님, 혹시 흑느타리 버섯 보셨어요?
모르겠습니다.
어딨지? 혹시 흑느타리 버섯 팔아요? 안 팔아요? 어딨지? 혹시 흑느타리 버섯 보셨어요?
지하에서 봤는데?
지하에요?
어, 지하 식당에서 봤어요.
알겠어요, 감사합니다. 어, 여기 버섯이 있네? 어, 선생님, 혹시 이게 흑느타리 버섯이에요?
어, 아니에요. 저는 표고버섯이에요.
표고버섯?
네.
어, 그 혹시 흑느타리 버섯은 어디 가야 있을까요?
마트에 가면 있지 않을까요?
시장.
네.
다시 찾으러 가봐야겠다.
네.
어, 기계실?
예.
대리님, 혹시 여기 흑느타리 버섯 있어요?
기계실에서는 없어요. 기계실은 망치나 그 기계밖에 없어요.
없어요? 아, 어딨지 그러면? 감사합니다.
찾으시던 버섯 여기 있습니다.
이게 흑느타리 버섯이에요?
네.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.
키워야 되는 거예요?
네, 키워야죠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빨리 팀장님한테 갖다 드려야지.